라틴 문자가 인류 최고의 문자가 아니라고요?
그 믿음이 무너진 순간 강의실은 숨을 멈췄습니다. 뉴욕 UN 콘퍼런스. 수십 년간 라틴 문자의 우월성을 주장해온 하버드의 언어학자 교수가 말했습니다.
제가 평생 가르친 건 틀렸습니다. 한글이 진짜였습니다.
순간 강의실은 얼어붙었습니다. 누구도 웃지 않았고 누구도 반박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곧 하버드, MIT, 예일대학교의 언어학자들이 일제히 나섰습니다. 라틴 문자를 옹호하려 했죠. 그런데 다시 침묵이 시작됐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한글을 배우기 시작한 겁니다.
이런 문자 체계가 존재했다니.
지금 미국 학계 전역에서 벌어지고 있는 한글 혁명, 그 충격적인 현장을 지금 공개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모습을 함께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리처드 슈나이더입니다. 올해로 72이 되었고 지난 40년 넘게 언어를 연구해왔습니다. 내 삶의 절반 이상을 하버드대학교 언어학과에서 보냈고 유네스코 언어정책 자문위원으로도 활동했으며 국제언어연구협회 회장직을 역임하기도 했습니다. 8개의 언어를 구사하고 48권의 언어학 서적을 집필해왔습니다. 대부분은 인도유럽어와 라틴 문자 체계의 기원과 구조를 분석한 내용이었고요. 그 분야에서 제 이름이 언급될 정도로 저는 나름의 권위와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이런 제가 작년 봄 유엔이 주최한 세계 언어 다양성과 지속 가능성 콘퍼런스의 기조 연설자로 나섰습니다. 장소는 뉴욕 맨해튼 유엔 본부의 컨퍼런스룸 B. 당시 참가자들은 전 세계 언어학계의 거물들로 저 또한 초대받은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연단에 선 저는 아주 익숙한 주제를 들고 나왔습니다. 라틴 문자의 보편성과 진보성, 그리고 그것이 인류 커뮤니케이션의 미래를 이끈다는 논지였습니다. 저는 연설을 준비하며 이렇게 적었습니다.
라틴 문자는 단순한 알파벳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류 문명의 공통 문법이며 표준화의 결정체입니다. 결국 인류는 하나의 문자를 선택하게 될 것이고 그것은 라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말은 오랜 연구 끝에 얻은 결론이자 제가 수차례 학회에서 발표해온 주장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연단 위에서도 별다른 긴장 없이 조리 있게 발표를 이어갔고 청중의 반응도 좋았습니다. 연설이 끝나고 자연스럽게 이어진 질의응답 시간. 저는 질문자들을 둘러보며 익숙한 질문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회의장 후방에서 낯선 억양의 영어가 들렸습니다.
저기요.
교수님, 한글은 자음과 모음의 생성 원리 자체가 다르지 않나요? 왜 그런 체계는 라틴 문자보다 단순한 것으로 간주되나요?
질문을 한 사람은 마른 체격에 검은 뿔테 안경을 낀 동양계 청년이었습니다. 회의장 전체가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질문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지 못한 채 미소 지으며 이렇게 답했습니다.
좋은 질문이군요. 하지만 동양 문자, 특히 음소 문자에 기반하지 않는 체계는 때론 그 구조가 과대평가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라틴 문자는 음운적 논리와 변환 규칙, 그 적용 범위에서 비교 불가할 정도로 우수하죠.
그 청년은 고개를 끄덕이긴 했지만 묘하게 그 눈빛에는 무언가 확신 같은 게 담겨 있었습니다. 그것이 제게는 꽤 불편한 느낌으로 다가왔습니다. 질의응답이 끝난 후 저는 박수를 받으며 회의장을 나왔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했지만 머릿속에서는 아까 그 질문이 맴돌기 시작했습니다. 한글이라 사실 저는 그 단어를 들어본 적은 있었지만 깊게 생각해 본 적은 없었습니다. 언어학적으로도 제 관심은 항상 유럽 언어권에 있었기 때문이죠. 호텔로 돌아온 건 오후 6시 무렵이었습니다. 강연 후에는 늘 그렇듯 가벼운 와인 한 잔과 노트 정리를 하며 하루를 마무리하곤 했는데 이상하게도 손이 잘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제 머릿속에는 반복적으로 자음의 생성 원리, 한글은 단순한가라는 물음이 맴돌았습니다. 결국 저는 잠들기 직전 무심코 태블릿을 열고 한글이라는 단어를 검색했습니다. 검색 결과로 가장 먼저 나온 것은 훈민정음 해례본의 영문 번역본이었습니다. 원래라면 흥미도 느끼지 않았을 텐데 어쩐지 그날은 클릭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태블릿을 침대 머리맡에 올려놓고 자리에 기대 읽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간단한 역사 소개였습니다. 조선의 세종이라는 왕이 백성을 위해 문자를 만들었다는 이야기였고 평범한 왕의 업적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문장이 이어질수록 저는 조금씩 눈이 커졌습니다. 자음은 사람의 발음 기관 혀, 입술, 목구멍의 위치와 움직임에 따라 설계되었다. 그 문장을 읽고 나서 저는 눈을 다시 비볐습니다. 설계되었다고요? 문자라는 것은 진화하거나 차용되거나 변형되는 것이라 배워왔습니다. 그런데 설계라니, 그것도 입과 혀의 움직임을 고려한 구조적 배치라니요. 그 순간 저는 문득 제 연구 인생에서 한 번도 보지 못한 문장을 마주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알 수 없는 불안감이 밀려왔습니다. 만약 저 문장이 사실이라면, 만약 그것이 제가 연구해온 음성 기호 체계를 이미 수백 년 전 누군가가 정교하게 구현해냈다면? 다시 위로 스크롤에 원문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음운의 생성 원리, 우주 철학, 삼재의 조화 같은 말들이 이어졌습니다. 저는 어안이 벙벙해져 베개를 치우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다시 책상으로 가서 종이를 펴고 자음 도형을 그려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따라해봤습니다. 입술의 모양, 혀끝의 움직임, 목구멍의 떨림. 어렴풋이 느껴졌습니다. 이 문자는 단순히 쓰기 위한 기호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 발화의 본질을 시각화한 알고리즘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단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몰랐던 세계에 대한 두려움과 그 세계를 알아야겠다는 어떤 이상한 집착이 마음속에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사흘 밤을 꼬박 새우며 해례본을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 동안 제 안에서 무언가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70이 넘은 제 나이에도 불구하고 밤을 새운다는 것이 육체적으로는 고되었지만 머리는 오히려 또렷해졌습니다. 그것은 분명히 학자의 직감이었습니다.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이 문자는 그저 동양의 문자 한 종이 아니라 문자학 이론 자체를 재정립할 만큼 위대한 설계라는 것을 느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라틴 문자 체계는 오랜 진화와 도태, 차용을 통해 형성된 역사적 집합체입니다. 오랜 시간 전 세계 언어학자들이 이를 기반으로 음성학, 음운론, 기호학의 틀을 다져왔습니다. 저 역시 그 체계 위에 커리어를 쌓아 올렸고요. 그런데 그런 저에게 한글은 마치 다른 행성에서 온 문자처럼 다가왔습니다. 이대로 무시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아무에게나 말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한 주 더 뉴욕에 머물기로 했습니다. 당시 하버드에서는 봄 방학 중이었고 특별한 일정도 없었기에 마음 편히 자료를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뉴욕 국립도서관의 언어학 섹션을 찾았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자주 들르던 곳이었지만 이번에는 왠지 생경하게 느껴졌습니다. 한글 관련 자료가 있을지 반신반의하며 사서에게 물었더니 뜻밖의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한글요? 매주 토요일마다 케빈이라는 분이 무료 워크숍을 열어요. 여기 지하 1층 커뮤니티룸에서요.
그 말에 저는 얼떨결에 감사 인사를 하고는 바로 그 주 토요일 오전 10시에 다시 도서관을 찾았습니다. 강의실에는 약 열댓 명 정도의 사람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대부분은 백인 중장년층이었고 몇몇은 아시아계 청년이었습니다. 그리고 앞에 서 있는 청년이 케빈 장이었습니다. 깔끔한 회색 셔츠에 단정한 말투, 무언가 확신에 찬 태도. 그는 한국계 미국인으로 서울대학교에서 언어학 석사를 마치고 뉴욕에서 언어 강의를 이어가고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기역의 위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손가락으로 목구멍 아래를 짚어보세요. 기역은 혀뿌리가 목구멍 안쪽을 닫으며 만들어지는 소리입니다. 자, 이제 키읔은요. 똑같은 위치지만 숨을 내쉴 때의 압력이 더 강하죠.
저는 숨을 삼켰습니다. 그 설명은 제가 해례본에서 읽은 바로 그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것을 너무나 간단명료하게 마치 당연한 것처럼 풀어내고 있었습니다. 강의는 계속 이어졌고 저는 마치 신입생이 된 듯 조용히 노트에 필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강의가 끝난 뒤 저는 조심스럽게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케빈 맞나요? 오늘 강의 정말 흥미롭게 들었습니다. 저는 리처드 슈나이더라고 합니다. 언어학을 연구해온 사람입니다.
그는 순간 놀라더니 이내 웃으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설마 그 슈나이더 박사님이세요? 라틴 문자 진화론의 저자 맞으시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고 케빈은 믿기지 않는다는 듯 저를 바라보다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럼 혹시 오늘 강의 괜찮으셨나요?
저는 아주 짧게 대답했습니다.
괜찮았다는 표현으론 부족할 것 같군요.
그와의 만남은 제게 또 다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후 저는 그의 공개 강의를 몇 주간 청강하며 한글에 대해 더욱 깊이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 와중에 그는 제게 한 명의 젊은 학자를 소개했습니다. 옥스퍼드에서 박사 과정을 밟고 있는 한국인 유학생, 이름은 최윤서였습니다. 윤서는 말수가 적고 내성적인 편이었지만 세종대왕과 훈민정음에 관해서만큼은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고 열정적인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우리는 한글의 철학 구조와 음운의 설계 기제에 대해 함께 토론하기 시작했고, 그 대화는 제게 이전까지의 어떤 연구보다도 깊은 통찰을 안겨주었습니다.
박사님, 훈민정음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에요. 그것은 당대의 천문학, 음양오행, 인체해부학, 철학이 총망라된 총체적 설계입니다. 문자 자체가 하나의 모델로 작동하는 거죠.
윤서의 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점점 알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문자란 축적의 결과라고만 생각했지만 한글은 창조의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그 창조는 마치 어떤 신이 인간의 소리를 정밀하게 해석한 후 그것을 기호로 변환한 듯한 완벽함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놀라움은 아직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저는 이때까지만 해도 단순히 학문적으로 새로운 체계를 발견한 학자처럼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 발견이 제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게 될 줄은 그땐 아직 몰랐습니다. 한글을 탐구한 지 3달이 넘었습니다. 저의 책상 위에는 이제 라틴 문자 학술지보다 세종대왕 평전과 음운 철학 연구서가 더 많이 쌓여 있었습니다. 매일 새벽 5시에 눈을 떠 조용히 한글 자모를 다시 그려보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어떤 날은 윤서와 새벽 메일을 주고받으며 음양오행과 삼재 개념에 맞춰진 모음 체계를 복기했고, 어떤 날은 케빈과 함께 자음 배열의 음성적 원리를 실제로 실험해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윤서에게 한 가지 부탁을 했습니다.
혹시 일반인들이 한글을 처음 배우는 모습을 직접 볼 수 있을까요?
윤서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마침 다음 주에 마가렛 선생님이 오시기로 했어요. 은퇴한 영문학 교수님인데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하세요. 영어 외에는 언어를 전혀 못하시는 분이긴 하지만 워낙 열정적이시라.
일주일 뒤 저는 다시 뉴욕 공립도서관의 커뮤니티룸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마가렛 윈터스 교수님을 처음 만났습니다. 백발의 짧은 머리에 둥근 안경, 체크무늬 카디건을 입은 그녀는 눈웃음이 따뜻한 분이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인사를 드렸고 그녀는 제 이름을 듣고 손을 덥석 잡았습니다.
오, 당신이 바로 슈나이더 박사님이시군요. 당신의 책을 참 많이 읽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한글 교실에서 뵙다니 세상은 정말 재밌죠?
그녀의 밝은 웃음에 저도 웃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함께 케빈이 준비한 입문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첫 수업의 주제는 이름을 한글로 써보기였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 이름을 한글로 적어보겠습니다. 순서를 따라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케빈이 칠판에 마가렛 윈터스를 음절 단위로 분리하여 적기 시작했습니다.
마가렛 윈터스.
각 자음과 모음의 결합 원리를 설명하면서 케빈은 아주 천천히 각 글자의 생성 원리를 풀어줬습니다.
미음은 입술을 다물며 내는 소리, 아는 하늘의 기운을 상징하는 수직선 단지 글자가 아니라.
철학적 의미가 담겨 있다는 설명에 마가렛은 연신 고개를 끄덕이며 집중했습니다.
좋아요, 이제 다 같이 적어봅시다. 마가렛 윈터스.
그녀의 손은 조금 떨렸고 처음엔 선이 삐뚤었지만 점차 글자의 모양이 갖춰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는 종이 위에 처음으로 자신의 이름을 한글로 완성했습니다. 그녀는 그 글자를 한참 바라보다가 손을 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눈물을 훔치기 시작했습니다.
왜 울고 계세요? 윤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녀는 아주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글자가 아니에요. 이건 제 이름이에요. 그런데 제가 살면서 처음으로 제 이름을 소리로 쓴 것 같아요. 철학으로 쓴 느낌이에요. 내 소리가 살아있는 글씨.
그 말을 듣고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똑같은 경험을 저 역시 했기 때문입니다. 마가렛 교수는 자신도 모르게 글자를 손으로 다시 짚어보며 말했습니다.
이건 내 목소리야. 내 호흡, 내 움직임이 담긴 나의 문자야.
그날 저는 그 어떤 학문적 논문보다도 강렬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한글은 쉽다는 말로만 설명할 수 없는 문체였습니다. 누구든 어느 문화권에 있든 자기의 소리를 직접 느끼고 이름을 새길 수 있게 해주는 인간 중심의 문자였죠. 마가렛은 수업이 끝나고도 한참 동안 교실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녀의 종이를 다시 바라보다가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정말 대단하신 일을 하셨습니다. 마가렛, 이건 당신만의 첫 번째 한글 작품이에요.
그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박사님, 당신이 아니었다면 저는 이 문자의 아름다움을 절대 몰랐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제게 조용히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이 나이에 뭔가를 처음으로 배우는 느낌을 다시 느꼈어요. 이건 기적이에요. 그 말을 듣고 돌아오는 길, 저는 무언가가 가슴속에서 무너져 내림을 느꼈습니다. 문자라는 것이 단지 기록의 도구가 아니라 사람을 울리고 움직이고 스스로를 들여다보게 하는 그릇이라는 것. 그것은 제게 너무나 낯설고도 감동적인 체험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다시 태블릿을 켜고 빈 화면에 글자를 써내려갔습니다. 마지막 문자 왜 한글이 이기는가? 그 제목을 쓰고 나서야 저는 아주 작게 웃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이 문자가 왜 마지막 문자가 될 수 있는지를 조금은 알 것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 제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저는 더 이상 하버드의 언어학자 교수 리처드 슈나이더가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한글을 통해 인류의 언어관을 뒤흔든 노학자로 불렸고 저 자신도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40년 동안 스스로 갇혀있던 학문의 벽을 부쉈다는 사실에 늦게나마 해방감을 느꼈습니다. 하버드 캠퍼스에서의 발표 이후 전 세계 언론은 놀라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언어학자 한 사람이 자신이 평생을 바쳐 옹호해온 라틴 문자의 우월성을 부정하고 동양의 문자, 그 중에서도 한글을 최고의 문자라고 선언한 일은 단순한 학술적 이슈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BBC는 다음 날 메인 뉴스에서 제 발표를 보도했고 뉴욕타임스는 인류의 마지막 문자 한글인가라는 제목으로 사설을 실었습니다. 내셔널 지오그래픽은 제 서재를 직접 찾아와 인터뷰를 진행했고 그 영상은 단 이틀 만에 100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변화들이 전 세계에서 동시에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런던의 옥스퍼드 대학교는 언어학과 커리큘럼에 훈민정음과 한글의 음운 체계를 정규 과목으로 신설했고, 프랑스 파리 제4대학교에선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한글 동아리를 만들어 거리에서 플래시몹을 벌이며 세종대왕을 외쳤습니다. 독일의 한 초등학교에선 교사들이 한글을 활용해 아이들의 독일어 발음을 지도하기 시작했고, 아프리카 케냐의 NGO는 문해율이 낮은 지역에서 한글을 활용한 문자 교육을 실험적으로 도입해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한글의 직관성과 과학적 구조가 오히려 알파벳보다 더 효율적인 교육 도구로 평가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글은 학자들의 관심을 넘어 대중의 삶 속으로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에선 틱톡과 인스타그램을 통해 한글 배우기 해시태그가 유행처럼 번졌고, 뉴욕과 샌프란시스코의 공립도서관에서는 한글 교재가 동나기도 했습니다. 저와 함께 공개 강좌에 참여했던 케빈 장은 하루에도 수십 통의 강연 요청을 받고 있으며, 은퇴한 마가렛 윈터스 교수는 지역신문에 한글과 나의 두 번째 이름이라는 칼럼을 연재하고 있습니다. 제 손녀 에밀리 역시 어느 날 제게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나중에 한국 가서 직접 한글 배워보고 싶어요.
저는 그 말에 조용히 웃으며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문자 하나가 이렇게 세대를 잇고 생각을 바꾸고 문화의 벽을 넘을 수 있구나. 저는 이 모든 과정을 책으로 남기기로 결심했습니다. 제목은 마지막 문자 왜 한글이 이기는가. 이 책에서 저는 단지 한글의 우수성을 나열하지 않았습니다. 그보다는 한 사람의 학자가 자신의 오만과 편견을 깨고 진실을 마주하는 과정을 담았습니다. 한글이 왜 설계된 문자인지, 그것이 왜 철학적이며 과학적인지를 수많은 실제 사례와 함께 풀어냈습니다. 책이 출간되자마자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 1위에 올랐고 번역 요청이 전 세계에서 들어왔습니다. 독일어, 프랑스어, 스페인어, 심지어 아랍어와 히브리어로도 번역이 진행됐습니다. 사람들은 한글이 단순히 외국어가 아니라 새로운 언어적 사고 방식을 선물해준다고 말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은 어느 날 아프리카의 초등학교에서 학생들이 흙바닥 위에 막대기로 기역, 니은, 디귿을 따라 쓰는 영상을 본 순간이었습니다. 그 아이들은 아직 자신들의 언어조차 글로 적지 못했지만 한글을 통해 자기 소리를 자기 글자로 표현하며 세상과 연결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시 떠올렸습니다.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을 창제하며 남긴 말. 백성이 말하고자 하나 글이 없어 제 뜻을 펴지 못하는 이를 위하여 만들었노라. 그 정신은 시대와 문화를 넘어 여전히 살아 숨 쉬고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언어학계의 중심 무대에서 물러났습니다.
더 이상 논문을 쓰거나 학회를 주재하지는 않습니다. 대신 동네 도서관에서 한글 강좌를 열거나 에밀리와 함께 한글 캘리그래피를 배우며 조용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수업이 끝나면 저는 조용히 말하곤 합니다.
진화된 문자는 많습니다. 그러나 설계된 문자는 단 하나뿐입니다. 제가 찾은 인생의 마지막 문자. 그 이름은 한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글이 정말 인류가 만든 마지막 문자, 가장 완벽한 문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과 이야기를 댓글로 들려주세요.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더 많은 감동적인 한글 이야기, 세상을 바꾼 한국의 힘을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